오늘 영상은 석조전입니다. 석조전은 대한제국기 황궁의 정전인 석조전을 원형 복원한 건축물이며 대한제국의 생활사와 근대의 정치, 외교, 의례, 황실사를 담은 전시공간입니다. 간단한 거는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부터 석조전은 어떤 곳인지 알아봅시다. 석조전은 서울특별시 중구에 있습니다. 주변에는 덕수궁, 서울시청, 서울광장 등이 있습니다. 석조전 지명은 건물이 석조로 지어졌고 한강과 남한강을 합류하는 곳에 위치하여 강물의 흐름이 매우 빠르고 세차다고 합니다. 석조전에 관람할 때 예약을 해야 하고 자유롭게 관람할 수 없습니다. 지층에만 자유로운 관람만 가능하고 석조전에 가기 위해 덕수궁을 지나쳐야 합니다. 이미 올린 덕수궁 영상이 있어서 덕수궁에 대해서 설명을 안 합니다. 대신 덕수궁의 밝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올린 영상은 야간이니까. 석조전 건물이 보입니다. 보니까 서양식처럼 보이고 엄격한 비례와 자유대칭이 돋보이는 건축물입니다. 그 시절에 우리나라가 서양식 문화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석조전에 들어갑니다. 중앙홀은 가장 먼저 마주하는 공간으로 로비와 같이 도입 공간입니다. 접견실은 황제를 배연하는 곳으로 석조전 실내 중 가장 화려하고 위엄 있는 공간입니다. 화려한 이유는 황실의 문장인 이화문 혹은 우화 꽃무늬를 가구와 인테리어에 사용해서입니다. 계단에 올라갑니다. 대한제국 황실 가계가 보입니다. 황제 침실은 고종의 침실로 계획되었으나 고종은 덕수궁 함녕전에 계속 머물러 실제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일본의 영친왕이 귀국할 때 잠시 사용했습니다. 가구에 Emperor's Bedroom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화장실이 보입니다. 황제 서재는 황제가 책을 보거나 가까운 손님을 맞이하는 방으로 전통적 개념의 사랑방과 같은 공간입니다. 책상과 원탁에 Emperor's Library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황후 거실은 황후가 책을 보거나 내빈을 접대하는 방으로 가구가 화려합니다. 화려한 이유는 satinwood 가구로 배치된 것입니다. 가구에 Empress's Boudoir라는 문구에 새겨져 있습니다. 황후 침실은 순현 황귀비의 침실로 계획되었으나 준공 직후 1911년 황비기가 별세하여 사용되지 못했습니다. 옷장과 책상에 Empress's Bedroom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화장실이 보입니다. 밑에서 중앙홀을 볼 수 있는 곳에 있습니다.
2층 밖에 있는 베란다에 있습니다. 테라스가 보입니다. 석조전 정원이고 물개 모양 분수대가 있는 정원이 모습을 갖추었습니다. 명성황후와 순원 황귀비가 보입니다. 고종의 강제 태위가 보입니다. 내려갑니다. 대식당은 공식적인 행사 후 만찬을 베푸는 공간이고 대한제국 시기에 외국인이 참석하는 연회에는 대부분 서양식 코스 요리가 제공됩니다. 그곳에서 서양식 만찬을 즐겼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석조전 건축구조가 보입니다. 지층에 갑니다. 대한제국의 신문물을 서양식 신문물을 받아들이던 통신, 전기, 의료, 교육, 우편 분야의 근대적인 담당 기관을 설립했습니다. 고종의 근대적 개혁을 고종은 대한제국을 선포한 이후 구본심창의 이념을 바탕으로 근대적인 내정개혁을 추진하였습니다. 석조전 복원기에 있습니다. 석조전 복원에 대한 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 석조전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기입니다. 1897년에 고종의 승낙을 얻어 브라운 석조전 신축을 계획, 1898년에 하딩 석조전의 설계도를 완성, 1898년부터 1900년까지 석조전 작은 크기 목조 모형의 완성, 1900년부터 1901년까지 석재공사 완료, 1902년부터 1904년에 후유공기, 1903년부터 1906년까지 구조체 공사, 1907년부터 1910년까지 내부공사, 1910년에 준공, 1911년에 정원공사, 1911년부터 1922년까지 영친왕 귀국 시 임시숙소로 사용, 1918년에 석조전 수리, 1934년에 미술관 전부 내부 공사, 1934년부터 1938년까지 덕수궁 미술관으로 사용, 1938년부터 1945년까지 이완과 미술관으로 사용, 1945년 해방 직후 민주의원 의사당으로 사용, 1946년에 군정청 수리, 1946년부터 1947년에 미소공동위원회 회의장, 1948년부터 1950년까지 유엔 한국임시위원단 사무실로 사용, 1950년에 공병단 수리, 1955년부터 1972년까지 국립박물관으로 사용, 1954년에 국립박물관 전용 수리공사, 1974년부터 1986년까지 국립현대미술관, 1987년부터 2007년까지 보수보강공사, 1987년부터 1992년까지 문화재관리국, 1992년부터 2004년까지 궁중유물전시관, 2005년부터 2009년까지 덕수궁 사무소, 2009년부터 2014년까지 복원공사, 2014년에 석조전 대한제국 역사관으로 개관했습니다. 석조전 보는 게 재밌었죠? 대한제국 황궁의 정전입니다. 영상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 훌륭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